자, 이백오십삼 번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쉬운 문제죠. 여기까지 하면 i의 일 제곱부터 i의 팔 제곱까지 더하면 영이죠. i의 구 제곱은 i, i의 십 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일. 앞에 일, 그러니까 없어지고 i. 이렇게 돼서 답이 오 번. 그지? 음, 이 정도 계산은 뭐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자, 그 다음 얘는 그냥 계산을 하시면 돼요. 차근차근. 그러니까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 다음 i의 네 제곱은 일이니까 플러스 삼, 육 제곱은 마이너스 i의 제곱이니까 i의 육 제곱은 i의 제곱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 i의 팔 제곱은 일, 그치? 그럼 요런 규칙으로 나가죠. 음, 그래. 그 다음 밑에는, 밑에는 이 아이, 그 다음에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사 아이, 플러스 육 아이, 마이너스 팔 아이, 플러스 십 아이, 마이너스 십이 아이. 맞아? 어, 그래. 그럼 위에는 계산하면 얼마가 돼요? 요게 이, 이, 이네. 그러니까 얘가 육이 되고, 요거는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이 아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 아이. 맞지? 음, 요건 얼마가 돼? 마이너스 i분의 일. i분의 일은 마이너스 i니까요. 요건 i. 이렇게 되겠네. 맞아? 어, 그래. 그래서 사 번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 그 다음에 이백오십오 번 보자. 이백오십오 번은 어, 요게 다 똑같은 거네요. 요게 다 똑같은 거지? 그치? 어, 그러니까 요게 다 똑같은 거니까 요거를 계산하면 유리화 분모의 실수화를 하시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i죠. 맞아? 어, 그래. 이분의 일 마이너스 i를 각각 거듭제곱 해가면서 그냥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돼. 어, 이건 해설지랑 똑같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계산해 주시면 돼요. 좋아. 그 다음에 이백오십육 번 보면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i는 i죠. i의 이 엔 제곱 더하기 이건, 이건 마이너스 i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i의 이 엔 제곱. 그러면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의 n제곱 더하기 이것도 마이너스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홀수라고 했네. 홀수. 홀수니까 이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지. 괜찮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답이 되는 거. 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백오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어, z의 세제곱, 여기서부터 이걸 구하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z의 육 제곱, z의 육 제곱은 일 마이너스 i의 제곱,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 아이. 맞아? 어, 근데 z의 이십, z 바의 이십사 제곱이니까 일단 네, 네 제곱을 하자. 그럼 이십사 제곱. 그지? 어, 그럼 요거를 네 제곱을 하면 십육이 되네요. 맞죠? 어, 그러니까 z 바도 얼마야? 십육이지. 이십사 제곱에 바도 십육 똑같이 나오는 거지. 괜찮아? 어, 그래. 요렇게, 요렇게 풀으시면 돼요. 음, 좋아.
그 다음에 이백오십팔 번 같은 경우에는 음, 보자. 요거는 z의 제곱이 얼마야? 일 플러스 i의 제곱. 그러니까 얼마가 돼? 이 아이 이렇게 되지. 맞아요? 어, 그럼 z의 이거의 오십 제곱을 해야 되지? 이거의 오십 제곱이니까 이 아이의 오십 제곱. 맞죠? 어, 이 아이의 오십 제곱이니까 이의 오십 제곱에 i의 오십 제곱은 i의 오십 제곱은 i의 제곱과 같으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아시겠나? 어, 그래. 그러니까 결국 요거는 마이너스 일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의 오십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그거의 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도 마이너스 이의 오십 제곱이지. 아시겠나? 어, 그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의 오십 제곱 곱하기 이죠. 그지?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의 오십일 제곱 이렇게 되는 거네. 그치? 어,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돼. 음, 뭐 어렵지 않은 문제죠. 자, 그 다음에 이백오십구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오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요게 얼마야? 마이너스 i. 요거는 마이너스 일. 요거는 i. 왜냐면 i분의 일이 마이너스 i. 그럼 네 제곱은 얼마가 돼요? 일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네 개씩 더하면 영 되네. 네 개씩 더하면 영 되고 오십 제곱까지니까 요렇게 남았죠. 알겠지? 어, 그러니까 결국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니까 a는 마이너스 일, b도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두 개 더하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 그치? 음, 뭐 어렵지 않은 문제지. 좋아요. 어, 그 다음에 이백육십 번 보시면 이건 i죠. i, 그 다음에 마이너스 i의 제곱, 그 다음에 i의 세제곱, 마이너스 i의 네 제곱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럼 이건 i가 되고요. 요거 마이너스 일이고 요거 마이너스 i고 요거 일이 되는 거지. 그지? 음, 그래. 그럼 결국 다 더하면 네 개씩 영 되는 거니까 사, 칠에 이십팔. 그럼 또 이렇게 남는 거죠. 그러니까 답이 요거지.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i 이렇게 되겠네. 괜찮아요? 음, 그래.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백육십일 번 보시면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이거는 이백육십일 번은 맞죠. 일 번은 맞지. 음, 이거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거고. 요거는 여기가 삼 아이가 되죠. 그러니까 루트 삼분의 삼 아이. 그러니까 루트 삼 아이. 요것도 맞고. 그지? 음, 요거는 마이너스 튀어나온 거 맞고. 그죠? 어, 요거는 이 루트 삼 아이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니까 루트 삼 아이가 맞고. 이건 얘가 음이고 얘가 양이죠. 어, 그럴 때는 얼마야? 마이너스가 튀어나와야지. 아니면 루트 팔에다가, 그지? 어, 이 루트 이 아이. 어, 거꾸로 했네. 어, 이 루트 이에 루트 이 아이 없어지죠. 그지? 그러니까 i분의 일은 마이너스 i니까 이렇게 돼야 되지. 이렇게 계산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답이 오 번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거 실수하시면 안 되죠. 음, 절대 실수하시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이백육십이 번 같은 경우엔 등호에 관한 거죠. 얘가 이렇게 바뀐 건 맞죠? 왜냐면 얘가 루트 사 아이니까 이 아이가 맞지. 그지? 어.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도 요게 얼마야? 마이너스 사, 얘에서 이렇게 넘어간 것도 상관이 없죠. 근데 여기서 찢어질 때, 찢어질 때 마이너스가 나와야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갈 때 마이너스 생김. 그쵸? 어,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이렇게 갈 때도 마이너스가 생겨야지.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틀렸지. 그러니까 답이 삼 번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지? 어, 그러니까 역연산도 당연히 어, 마이너스가 생긴다. 분모가 음이고 분자가 양이면 마이너스가 생긴다. 나눗셈에서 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자, 그 다음에 육십, 이백육십삼 번 가도록 할게요. 이백육십삼 번은 어, 계산만 그냥 하시면 되네. 그러니까 요거는 마이너스가 생겨나죠. 그러니까 루트 십육에 마이너스가 생기고, 그지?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좀 헷갈리시면 그냥 다 만들어. i를 이렇게 만들어. 그럼 루트 육 아이, 그 다음에 루트 팔. 약분 되잖아. 그치? 그럼 이거 요 약분, 약분 이. 그럼 이 팔이 십육이니까 어, 얘는, 얘는 루트 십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가 생겨나는 거지. 루트 팔. 아, 루트, 아이, 계산할게. 사 루트 이, 루트 이 아이 없어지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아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됐어요? 아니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어, 그래. 그러니까 요게 얼마야? 요게 사이니까 마이너스 사 아이 그렇게 계산하셔도 되고. 하여튼 틀리시면 안 돼. 음, 이런 계산 문제는 틀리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 다음 육십, 이백육십사 번 이렇게 갈게요. 이백육십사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얘가 삼십육에, 아, 삼십육이 아니지? 음, 십이 구죠. 십이, 십이 삼이지. 십이 삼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어야죠. 그러니까 하나가 십이, 하나가 마이너스 삼. 맞아? 어, 그래. 그럼 아무데나 대입을 하시면 돼. 그냥 알파가 십이라고 놓을게. 음, 그 다음에 얘가 루트 마이너스 삼 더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에 루트 십이. 뭐 이렇게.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음, 루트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요게 얼마죠? 이 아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아이. 그 다음에 요게 얼마야? 플러스 이분의 일의 i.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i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어, 그래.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괜찮아? 음, 그래. 좋아.
자, 그 다음에 이백육십오 번인데 이백육십오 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니까 이게 A가 무슨 수야? 음, B가 음이지. 원래 등호 들어갈 수 있는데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맞아요? 어, 그래. 그러면 얘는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B라고 했는데 A가 음이죠. A가 음이니까 여기가 뭐야? 허수지. 요거. 요거 허수야. 그 다음에 요거는 양이잖아. 요건 양이지. 음, 그러니까 여기 부분은 실수 부분이죠. 이해되시나? 어, 그러니까 여기에만, 여기에만 마이너스를 붙여야지 켤레복소수가 되려면. 얘, 얘가, 왜냐면 얘가, 얘가 허수부니까. 정확, 어찌 보면 정확히 말하면 얘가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어, 그러니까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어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지? 어, 그 다음에 얘는 여기가 플러스니까 이만큼 실수니까 내버려 둬야지. 그지? 그러니까 답은 여기에만 마이너스를 붙인 마이너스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어? 어, 그래. 그러니까 이걸 찾아야지. 그러니까 이게 뭐야? 사 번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이거는 좀 헷갈리면 많이 틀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잘 볼 수 있도록 하세요. 자, 그래. 그 다음에 이것도 이런 문제 틀리면 그냥 다 실수하는 거지. 뭐 A가 무슨 수야? 음수고 B가 무슨 수야? 양수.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자, 그럼 요거 보자. 요거. A가 음수야. A가 음수니까 요건 양이죠. 그지? 어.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요게 무슨 수야? 요게 음수지. 그지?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얘가 뭐야? 양수지. 그러니까 허수 부분을 나타내라며. 그러니까 이게 음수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b분의 a의 i 이렇게 나오면서 얘가 허수 부분이지. 맞아? 그러니까 얘가 음이니까 오 번으로 하면 안 돼요. 오 번으로 하면 안 되고 일 번이라는 얘기예요. 실수 조심하라는 건 오 번으로 하고선 그냥 넘어가면 이건 다시 검토해도 안 보여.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 꼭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이런 문제는. 그치? 허수부 따지는 거. 어, 그래. 그래서 자기는 무조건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어, 틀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죠. 좋아. 그 다음에 둘 다 양인데 A가 B보다 크다. 그러니까 A 마이너스 B는 뭐 양이다. 뭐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지. 자, 그럼 A가 양이니까, A가 양이니까 얘는 루트 A에, 그죠? 어, 얘는 얼마야? 루트 A의 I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음, 음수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하죠. 그러니까 이건 I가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A 마이너스 B는 양수니까 내버려 두고 얘는 B 마이너스 A가 음수니까 A 마이너스 B의 I 이렇게 하면 이거 약분되죠. 그러니까 I 마이너스 I분의 일이야. 근데 I분의 일은 마이너스 I야. 그치? 그러니까 얘가 이 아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이 오 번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어, 그래. 그러니까 어, 단순 계산하는 문제들이 쭉 있었어요. 음, 그래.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